네, 여러분 신진서 선수와 양딩신 선수의 경기 함께 하시겠습니다. 아, 양딩신 선수와 신진서 뭐 두 선수는 뭐 신양대전이라고 해가지고 예, 뭐 불이 붙는 그런 선수들 중에 한 명이죠. 또 양딩신이 또 특히 신진서 선수한테 예, 좀 약간 자극적인 예, 인터뷰 같은 걸 많이 해서 더 그런 느낌이 있는데요. 어, 양딩신 선수가 어, 어제 어, 중일 아함동산배에서 이치리키 료를 꺾고 우승을 했습니다. 요 중일 아함동산배는 아, 중국에도 아함동산배 대회가 있고 일본에도 있는데 우승자끼리 만나는데요. 한 판으로 승부를 보는데 이번에 일본에서 뒀습니다. 예, 양딩신이 승리하면서 어, 양딩신 선수가 오천만 원의 상금을 받았습니다. 이게 딱 단판 승부에 오천만 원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예, 그런 어, 대회가 되겠습니다. 일본에서 뒀는데 아무튼 양딩신 선수가 최근에 예, 뭐 그렇게 큰 모습이 없었는데 큰 소식이 하나 전해졌고요. 자, 신진서 선수와 예, 양딩신 선수의 대구 예, 지금부터 함께 하시겠습니다. 예, 양딩신이 흑이에요. 자, 삼삼파고. 예, 신진서 선수가 그냥 밀었네요. 예, 보통 여기서는 이걸 늘면은 날일자 두는 게 거의 뭐 정수로 우리가 알려져 있죠. 예, 알려져 있는데 미는 경우도 있습니다. 미는 거는 젖히면 이것도 거의 똑같고요. 예, 늘면은 예, 이건 날일자 가는 건데 요게 그냥 두, 두 번 밀고 날일자 가는 거하고 세 번 밀고 날일자 가는 게 약간 느낌이 좀 다르긴 다릅니다. 아, 날일자로 갔네 이것도. 예, 요거, 요것도 이걸 좀 더 이렇게 길게 만들려고 하는 건데 예, 이렇게 되면 이게 두텁거든요. 예. 많이 두는 수법 중에 하나죠. 야, 손을 뺐네요. 예, 이건 손 뺀 거는 여기 치받아도 젖혀이면 예, 백이 살아있고 이걸 받아야 되니까 두 번 둬야 되잖아요. 예, 그러니까 지금 받는 것도 보통인데 예, 백이 손 뺀 거는 발 빠르게 두겠다는 예, 신진서 선수의 그런 의지입니다. 예, 지금 눈목자로 뒀어요. 삼삼파고. 야, 이것도 잘 안 나오는 모양이 나왔는데 예, 지금 이쪽에 귀를 파고 또 이쪽에 귀를 파고 예, 지금 양쪽을 먼저 파서 집을 빨리 얻겠다는 얘긴데요. 예, 날짜로 갔다. 예, 밀었어요. 이건 막는, 막으면 찝고 이렇게 되면 요거 들여다보고 여기를 다시 두긴 둬야 될 것 같은데 예, 이거 안 두기는 좀 그렇죠. 근데 여기 지금 어, 세력인데 예, 과연 예, 이건 완전 뭐 세력 바둑입니다. 예. 일단 선수 열 집을 차지했다는 게 크다는 얘기죠. 음, 여기까지는 오케이. 어, 손을 빼네. 계속 여기를 안 두는데요. 예, 이거 두고 사실 이렇게 되면 엄청 두텁거든요. 예, 이건 진짜 들어오기가 쉽지 않을 것 같은데 계속 손을 뺍니다. 예. 예, 한 칸으로 뒀다. 이게 예전에는 이런 수가 없었는데 요즘은 이걸 많이 둬요. 옛날에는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면 이게 양쪽이 중복이 돼가지고 흑이 이상하지 않냐 이렇게 했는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게. <laughs> 인공지능이 나오면서 이런 게 이제 이론이 많이 바뀌었어요. 왜냐면 이거 두고 이렇게 두면 백도 약점이 많아가지고 야, 내 나만 중복이냐? 너는 지금 약점 많잖아. 뭐 이런 얘기입니다. 안 좋다는 거죠, 서로.
뛰었다. 예, 쉬웠어요. 지금 붙이면은 이렇게 뛸 것 같은데요. 예. 죽지는 않는 모양이죠, 백이. 예. 아주 이상하진 않은 모양입니다. 뛰었다. 예, 위로 왔는데 이거는 여기 두면은 어차피 잡는 건 안 되고 그냥 눌러가겠다는 얘기인데 이런 식으로 이렇게 죽지는 않는 모양이죠. 이렇게 되면 예, 요거 두고 여기 쪼여도 뭐 최악의 경우에 늘면 살긴 사니까요. 근데 이제 이게 산다고 해서 좋은 건 아니잖아요. 지금 바둑이. 예, 이게 워낙에 흙의 모양이 두터우니까. 예, 눌렀다. 예, 지금 살려주고 두겠다는 얘기입니다. 어, 손을 뺐네. 여기까지 두고 이걸 뒀기 때문에 이건 선수로 살았기 때문에 괜찮은데요? 예, 이거 선수로 살았잖아요. 그러면 붙였다. 이제는 여기 그 예, 흙의 모양이 어떻게 되느냐가 승부인데, 어우, 완전히 뭐 양딩신은 세력 작전을 둘 수밖에 없는 예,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건 뭐 본의 아니게 세력 바둑을 두는 건데 사실 이게 세력 바둑 두는 게 되게 어려운 거거든요. 쉬운 건 아니에요, 사실은. 자, 지금 늘었다. 예, 여기를 왔습니다. 이거 둔 거는 적당하게 들어간 건데 사실은 원래는 여기 치받고요. 이거 두고 여기 밀어야 되거든요. 아마 밀어도 늘 것 같아요. 예, 는 다음에 두는 게 원래 맞는데, 와, 근데 이거 진짜 깊이 들어와 가지고 살 수 있을까 좀 떨리긴 하는데요. 예. 예, 지금 많이 들어왔습니다. 예, 지금 만약에 안에서 살기만 하면은 흑의 세력이 아무것도 아니니까 일리는 있는데 좀 떨리죠. 예, 저건 뭐 완전히 거의 뭐 묻지마로 들어간 건데. 예. 예, 젖혔다. 예, 늘었습니다. 이거는 안 죽는다는 얘기인데 요거 두면 완벽하게 산 건 아니거든요. 이게 지금 패맛이 있어요. 예. 백 퍼센트 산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게 백 퍼센트 산 게 아니면 <laughs> 여기서 만약에 사활이 걸리면 이게 팻감으로 여기 쓰면은 둘 중에 하나는 죽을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신진서 선수도 약간 떨리는 그런 장면이긴 합니다. 예. 어, 지금 들어왔습니다. 안으로. 안 죽는다는 건데. 완전 배짱이죠. 예. 안 죽는다는 건데. <laughs> 야, 이게 지금 안 죽나? 와. 와, 이게 지금 여기도 거의 백이 치받아야 되는 상황이라서 이게 사실 이렇게 돼 있는 거랑 똑같은 건데. 예. 예, 지금 뛰었어요. 야, 이런 거 진짜 엄청난 배짱인데. 예, 지금 여기가 약간 맛은 좀 나쁘네요. 이걸 두면은 요렇게 젖히고 이렇게 두면 여길 거의 받아야 되니까 이거 막을 때 사는 모양이 나온다는 얘기거든요. 아, 여기를 젖히고 껴붙이는 수가 아주 좋습니다. 일단 막았다. 예, 단수. 예, 이거는 여기 호구 치는 게 절대 선수잖아요. 넘어가는 게 있으니까. 찝는 수도 좋네요. 이거 이렇게 역으로 있게 만들면은 늘어놓으면 여기를 쳐야 되잖아요. 이게 이렇게 되면은 이건 살았어요. 그죠? 사는 모양이죠. 예, 대신에 이제 여기가 요돌이 죽을지 모르겠는데 그래도 뭐 이게 더, 지금 여기 사는 게 더 크죠. 일단. 예.
끊고, 예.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이건 살 것 같아요. 예, 늘면. 예, 일단 살았네, 모양은. 자, 치받았다. 요거까지. 이거는 여기 나와서 끊는 수가 있으니까 받아야 되죠. 그럼 이거 막으면 산 것 같아요, 자체로. 그러니까 여기만 살면은 이거 둘 때 이거는 이렇게 두면 이거 살았네. 어우, 다 살았네. 그러면 일단 바둑이 좀 좋아 보인다. 예, 잘 된 것 같습니다. 아, 밀고 들어갔다. 그냥은 안 내주겠다는 얘긴데. 이게 지금 사실 여기를 이렇게 따내면은 됐거든요. 이거 막을 필요가 없었어요, 지금. 따내면은 신진서 선수가 이걸 막아서, 왜냐면 여기 나와서 끊는 게 안 되잖아요. 이게 효과적, 이게 효과적으로 받은 거거든. 이거 두면 이어서 살았잖아요. 그러니까 이걸 따내면 요렇게 막아야 되는데 이거 따내면은 사활이, 아, 살긴 사네. <laughs> 죽지는 않는구나 그래도. 야, 살긴 살았네 어차피. 어. 예, 늘었습니다. 예, 지금 죽지는, 어, 이쪽 붙였어요. 잡으러 왔습니다. 예, 지금 끊으면 여기 따내서 수상전이 빠르다는 얘기죠. 야, 그러네. 예, 지금 수상전인데, 아, 신진서 선수가 지금 죽었다는 얘긴데요. 인정을 해버렸는데 지금 여기 손을 뺐다는 얘기는 유가무가 느낌인데 여기를 놓고 따내게 만들겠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게 어차피 죽어도 원래 흑집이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죽어도 여기가 싸발려가지고 이걸 놓고 따내게만 하면은 되는 거죠, 사실은. 어, 오히려 그런 작전으로. 그리고 이게 완전히 죽은 것도 아니다 이거죠. 지금 수가 늘 수 있지 않냐. 패 모양이 난다는 얘기인데. 이게 패만 되면 대박입니다. 왜냐면 여기 두 번 두면은 다 쪼여지는 거니까 패만 만들면은 지금 백이 성공이에요, 오히려. 야, 이게 지금 패 모양이네. 예, 따냈죠? 이거는 여기를 받을 수가 없겠는데? 이건 패기 때문에 여기를 지금 어, 아, 손 뺐어요? 야, 근데 이게 패를 갖다가 끝까지 버틸 수 있나? 너무 버티는 것 같은데 지금 양딩신? 예, 지금 패감이 여기는 이제 거의 무한대로 나오는데? 아, 지금 여기 지금 손을 뺐습니다. 이러고도 어차피 패다. 계속 여기를 갖다가 받으면 안 되니까 어차피 여기 도도 패라는 얘기인데, 근데 완전히 다른 얘기인데 이렇게 되면? 이거는 지금 여기로 왔죠? 여기 왜냐면 쪼이면요. 이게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쪼이면 여기 두고 이거 둘 때 여기를 두면 이을 수가 없죠. 이거 두면 죽으니까. 예, 한 수 부족이잖아요. 그러면 여기를 뒀을 때 이걸 둬야 된다는 얘기인데 그때 따내면은 패예요.
어, 근데 이게 단패거든요, 사실상. 근데 이게 단패가 되면은 여기를 잡는다고 해도 소용이 없어요. 이건 뭐 이렇게 이어도 거의 죽은 거니까. 이걸 잡아도 여기가 죽었던 백돌이 이걸 다 잡으면 백이 무조건 이겼죠, 이거는. 예, 어, 신진서 선수가 결국은 여기를, 야, 이거 쪼이기를 해가지고 지금 거의 잡는 분위기네요. 이거는 팻감이 없으니까 지금 여기 팻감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를 버리고 차라리 이쪽 중앙을 잡겠다는 얘기입니다. 근데 이것도, 예, 여기가 지금 자충이 걸려 있어가지고 잘 안 될 것 같은데. 예, 이거 지금 끼우는 거는 이걸 이렇게 두면은 여기가 지금 맛이 나쁘잖아요. 좀 이거 젖히는 수가 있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이으면 여기 지금 흑이 걸려 있는데 오히려. 예, 끼웠네. 어, 근데 승부로 가네. 어차, 어쩔 수가 없다는 얘기죠 지금. 이거를 끊지를 못하면 요 백돌이 다 튕겨져 나가면 여긴 다 죽어있고 이거 지금 튕겨져 나가면 안 될 거 아니에요. 어, 이거 재밌네. 젖히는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예, 이게 여기 아, 뚫는 수가 있네. 아, 이게 더 좋다. 이쪽을 끊으면 이걸 이었을 때 여길 따낼 수는 없죠. 이거 두 점 죽으니까. 이걸 두면 이었을 때 이게 이거 두면 여기가 도가 이게 두 점이 죽어요. 그러면 이 두 점이 죽는다는 얘기는 뭐냐면 여기를 둬가지고 요 중앙도를 잡아도 이게 다 죽고 여기 두 점 이렇게 되면 이게 사, 사귀생이잖아요. 그럼 여기 중앙을 죽고 여기 잡으면 백이 이기죠. 예. 요 두 점까지 잡았으니까. 어, 이게 좋은 수예요. 아, 그러니까 지금 이거를 아까 같은 바꿔치기가 나오면 지니까 흑이 지금 버텼는데, 근데 이거는 안 되는 것 같은데? 그죠? 왜냐면 여기를 단수 치고 이걸 치면 여기 미는 게 선수가 되기 때문에 네 수가 되잖아요. 그럼 이거 이으면 여기 둘 때 이거 미는 게 선수가 되니까 막으면 이건 세 수밖에 없잖아요. 흑이 죽죠. 어차피 이 중앙 이제 버리기로 마음 먹었어요. 어, 예, 지금 중앙 잡으러 가는데 이거는 여기를 단수를 쳤기 때문에 이건 여기가 흑이 수가 없습니다. 이게 이렇게 되면 이을 때 이거, 이거 두면 여기 둘 때 이거 두면 유가무가로 죽었는데요. 흑이 죽었죠? 여기 단수를 못 치니까. 여긴 세수, 여기는 이걸 두면은 단수 치면 바로 죽잖아요. 아, 이거 죽었네, 흑이. 다 죽었는데. 예. 어, 던졌어요. 자충이 돼가지고 다 죽었네. 이걸 두면은 여기 단수 치고 이거 둘 때 여기를 그냥 메워버리면 죽었습니다. 꼼짝 없어요. 왜냐면 여기가 바로 어떻게 쪼일 수가 없잖아요. 이게. 이게 한 수라도 쪼여야 되는데 쪼여지지가 않으니까 장문밖에 없잖아요. 근데 장문을 씌우면은 그냥 메웠을 때 흑이 죽었어요. 여기도 죽고 이것도 죽고. 야, 다 죽었네. 오, 신진서 선수 대박입니다. 대마를 다 잡았습니다. 전부. 야, 이게 우변이 죽어 죽는 것 같은 분위기였을 때는 신진서 선수가 안 될 것 같았는데 그게 아니고, 예, 우변을 원래 사석작전으로 이용해가지고 둘러싸려고 하다 보니까 양딩신도 그걸 사석작전 안 당하려고 하다가 오히려 대마가 다 죽는 참사가 일어났네요. 예, 신진서 선수가 양딩신에게 멋지게 이기는 모습 여러분 함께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